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고 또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위급할 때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십사 절까지 말씀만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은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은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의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위급할 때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입니다. 음, 오늘 말씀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 도망하는 그 여정 가운데 또 일어난 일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상황과 환경들을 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반란 가운데 도망하는 여정 중에 있는 다윗입니다. 반란의 여정이었다라는 것이죠. 평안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정말로 많은 일들이 갑작스럽게 일어났고 또 일어나고 있으며, 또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결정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정말로 시간이 촉박하고 또한 빨리 결정해야 할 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중요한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그 일들은 다 연관성이 있었죠. 이는 다윗뿐만 아니라 압살롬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의 행동의 결정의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신앙의 영적 원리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도 비슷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지요. 우리에게도 급한 일, 또 중요한 일, 또 위급한 일, 항상 갑자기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러할 때에, 이러한 때에 우리는 어떤 마음, 어떤 생각으로 기도하며 선택하며 결정을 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그 의미들을, 그 답들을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가, 크게 두 가지 입장입니다. 한 가지는 다윗이 잘못한 반응이고요. 또 다른 것은 다윗이 그래도 바르게 반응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급하고 또 위급하고 동시다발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났을 때에 다윗이 오늘 이 본문 안에서 실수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 므비보셋의 종 시므이의 모함이 있죠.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요단, 요나단의 아들 중에 므비보셋이 있었고요. 이 므비보셋을 섬기는 종, 어, 시바가 이 도망하는 여정 중에 있는 다윗을 선대하고 그리고 자신의 주인인 므비보셋을 모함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므비보셋은 아는 것처럼 요나단의 아들로서 위기의 때에 떨어져서 다리를 저는 사람이 되었지요. 별로 영향력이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를 선하게 기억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 한 약속을 인하여 항상 그가 한 상에 먹고 마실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도망하는 중에 있는 다윗의 일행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선한 일입니까? 하지만 그의 숨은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그의 주인 므비보셋이 어디 있는가 묻자 그는 예루살렘에 있다 하면서 므비보셋이 다윗이 지금 왕으로 있는 이 나라의 왕의 자리가 그 왕의 자리를 그가 원하고 있다라고 모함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므비보셋은 지금 당신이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다시 왕이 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이 므비보셋의 그 종에게 그 므비보셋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권을 그 종 시바에게 다 준다라고 선포해 버립니다. 결국 다윗은 자신이 곤경에 처했다라는 말을 듣고 마치 자기 일처럼 슬퍼했던 이 므비보셋을 의심하게 되었고, 오히려 주인을 모함하고 있는 사악한 자에게 무고한 사람의 재산을 넘겨주는 아주 경솔한 결정을 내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지요. 여러분, 잠언 말씀에 이 부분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잠언 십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송사의 문제, 재판의 원고와 피고 사이의 분쟁에 있어서 다 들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섣부를, 섣부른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많이 쫓기는 상황 속에서 피곤하고 지키, 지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약으로 믿었던 므비보셋이 자신을 배신하고 이렇게 했다라는 잘못된 모함된 이야기를 듣고 그는 너무 쉽게 단정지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일수록, 그리고 급한 일일수록, 그리고 나의 상태가 좋지 않을수록 우리는 쉽게 속단하거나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속단 또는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하는 것, 쉽게 판단해 버리는 것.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건강하고 바른 신앙생활을 함께 하나님 앞에서 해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이 영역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동안 보여줬던 뛰어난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으로 가졌던 그 성품이 이 문제 속에서는 발휘하지 못하였고, 기다려주지 못하였고, 용서해주지 못하였고, 이해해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을 또 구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여기서는 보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외가 없겠지요. 우리도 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급하고 또 위험하고 때로는 다급한 일일수록 내 감정, 내 상황을 통해서 쉽게 단정하는 일이 없기를 소원합니다. 지혜의 한 영역이 있다면 기다림인 것 같습니다. 내가 직접 듣기 전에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이러한 지혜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오늘 함께 나눌 사람은요, 또 시므이라는 사람의 저주입니다. 이 저주에 대해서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였는가라는 것입니다. 어, 이전에 있었던 이 스토리는 다윗의 연약함이었다라고 본다면요, 오늘 이 시므이의 저주의 이야기는 다윗이 하나님을 인정한 선한 반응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러한 것이 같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도망 중에 있을 때 시므이라는 자가 다윗과 더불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을 저주하고 그에게 돌을 던집니다. 여러분, 리더로서 이 상황은 정말 견디기 힘든 상황입니다. 자신을 저주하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또 저주하고 더 나아가 돌까지 던지면서 조롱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용사 아비새가 다윗에게 그의 머리를 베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일을 허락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에요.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에게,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피를 나눈 친아들도 자기를 죽이려 한다. 자기 피줄도 아닌 사람이 어, 자기 피줄도 아닐 뿐만 아니라 왕권을 빼앗겨 자기에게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이 베냐민 지파 이 이자가 나를 저주하는 것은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이 인간 같지도 않는 자에게 억울하게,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의로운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분명한 간섭 아래에 일어나고 있다라고, 또 이것을 하나님의 징계요 하나님의 훈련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시므이의 저주, 저주에 대해서 반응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따랐던 사람들에게도 그냥 버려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이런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훈련이고 나에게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고 그가 저주한 사람이라면 그 저주에 대해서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다. 하나님 손에 맡긴다라는 것입니다. 위기의 때, 급박할, 급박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 또 하나님이 하셔야 할 영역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라는 것, 나의 원통함을 하나님께서 감찰해 주신다라는 것들, 이것이 여러분 위기의 때, 급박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급박하거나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을 인정하는 가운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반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울 때, 위기의 때, 급박할 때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단정 짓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는, 기다릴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 또 그러한 때일수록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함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맡겨드릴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있는, 그런 믿음에 있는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다가오는 수많은 급하고 중요하고 때로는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성급하게 단정짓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모든 상황과 환경들을 지혜롭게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를, 그 믿음을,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윗이 이 시므이라는 이 사람의 저주를 통하여서 그가 반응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저주에 대해서 하나님께 다 넘긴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위기와 급박하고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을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그 모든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위탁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그 문제들을 먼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상황과 환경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욱더 먼저 반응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을 만나는 예배, 주님을 사랑하는 예배, 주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예배, 우리 모든 예배하는 믿음의 가족들의 심령 가운데서는 하늘의 만나를 먹고 마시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